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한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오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오늘은 4월 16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아침마다 하나님 말씀으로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 모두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고 또 응답 가운데 인도해 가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드릴 새벽 기도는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네가 백성 앞에 세울 율례는 이러하니라. 네가 히브리 종을 사면 그가 6년 동안 섬길 것이요 제7년에는 값없이 나가 자유할 것이며 그가 단신으로 왔으면 단신으로 나갈 것이요 장가들었으면 그 아내도 그와 함께 나가려니와 상전이 그에게 아내를 주므로 그 아내가 자녀가 낳았으면 그 아내와 그 자식들은 상전에게 속할 것이요 그는 단신으로 나갈 것이로되 종이 진정으로 말하기를 내가 상전과 내 처자를 사랑하니 나가서 자유하지 않겠노라 하면 상전이 그를 데리고 재판장에게로 갈 것이요 또 그를 문이나 문설주 앞으로 데리고 가서 그것에다가 송곳으로 그 귀를 뚫을 것이라. 그가 영영이 그 상전을 섬기리라.
사람이 그 딸을 여종으로 팔았으면 그는 남종같이 나오지 못할지며 만일 상전이 그를 기뻐 아니하여 상관치 아니하면 그를 속신케 할 것이나 그 여자를 속임이 되었으니 타국인에게 팔지 못할 것이요. 만일 그를 자기 아들에게 주기로 하였으면 그를 딸같이 대접할 것이요. 만일 상전이 달리 장가들지라도 그의 의복과 음식과 동침하는 것은 끊지 못할 것이요. 이 세 가지를 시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속전을 내지 않고 거저나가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 앞에 나온 10계명에 대한 추가적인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10계명이 원리적으로 큰 틀을 말씀하신, 정리하신 내용이라 하면 21장부터 23장까지 계속되는 말씀은 10계명에 대한 구체적으로 또 상세하게 풀이하여서 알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이죠. 특별히 21장 상세 규정을 다룰 때 가장 먼저 나오는 말씀이 종에 대한 법률입니다. 종, 가난해서 빚을 갚을 수가 없어서 다른 사람 또 다른 가정에 자기 노동력을 제공하고 또 주인의 뜻에 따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기 몸 값을 받고 자기 몸을 그 다른 사람에게 노동력을 내어주는 그런 경우인데요. 보통 빚을 갚지 못하거나 자녀를 키울 수가 없어서 일정의 값을 받고 종 노릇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 종에 대해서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실까? 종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참고하여 보면 종을 사람으로 대우하라, 이렇게 제목을 붙일 수 있겠네요. 왠고하면 아무리 종이라 하더라도 6해 동안, 6년 동안 종 노릇하게 하고 주인을 잘 섬기게 한 다음 7째 해 몸값을 물지 않고 나가 자유인이 될 것이라 하였습니다. 참 얼른 생각하면 이상한 말씀이죠. 종이면 몸값을 갚지 못한 사람들이 종으로 살아가는 것인데 6년이 지나고 7년째가 되면 몸값 갚을 것이 없고 예전처럼 자유인으로 살아가라. 몸값이 6년이면 충분하다 하는 것이 아니라 6년이 지나서 7년이 되면 원래 상태로 본래 하나님이 주신 권리와 또 인격과 모든 것으로 복귀하라, 돌아가라 하는 이야기겠죠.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하라 하는 얘기죠. 아무리 가난해서 종이 되었다 할지라도 그 인품이나 인격이나 하나님의 형상까지 무너지거나 훼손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이 주인이라 할지라도 사람 위에 사람이 있어서 마치 사람을 만드신 하나님처럼 종의 주인 노릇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영원한 주인이 될 수 없다 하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무리 경제적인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종이라 할지라도 그 종에 대한 기본적인 주인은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우리가 경제적 관계 때문에 종노릇을 할지라도 7년이 되면 자유를 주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처럼 하나님은 이렇게 종이라 할지라도 종으로 보지 않고 사람으로 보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셔서 늘 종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외모로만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처럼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종을 대할 때 우리가 지금은 경제적 관계 때문에 종으로 부릴지라도 진정한 주인인 하나님처럼 그 사람에게 하나님 노릇으로 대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죠. 그렇게 보면 가난한 사람에 대한 우리 사람들의 일반적인 태도가 어떻게 해야 될까? 잠언 14장에 이런 말씀이 있죠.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것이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다. 가난한 사람을 대하고 종을 대하는 태도는 곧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첫 번째 기도할 것은 종이든지 사람 누구든지 또 연약한 사람이든지 힘 있는 사람이든지 할 것 없이 사람 위에 사람이 없고 사람의 주인이 사람 되지 않도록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인정하며 살게 해 주십시오. 내가 종이나 가난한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느냐에 따라 하나님을 대우하는 나의 태도가 결정된다는 사실을 늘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종, 마음을 다해서 사람답게 대우해 줄 줄 아는 지혜 있는 사람, 믿음 있는 사람으로 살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종이라고 하니까 지금은 종이 없는데 하겠지만 다른 사람을 대하는 기본적인 태도를 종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종을 가족으로 대우하라. 첫 번째는 종을 사람으로서 객관적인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이렇게 대우하라 했다면, 두 번째는 종을 가족으로 대우하라. 역시 종을 사랑하라 하는 얘기겠죠. 종에게 아내를 주어서 자녀들을 낳고 살다가 그 종이 자유인이 되기를 거부하고 이 집에서, 이 주인집에서 계속 가족으로 종으로 살고 싶다 하면 그 종에게는 더 이상 종처럼, 과거에 종처럼 그렇게 해방시키는 종이 아니라 귀를 뚫어서 그 주인과 그 가정에 계속적으로 살 수 있는 자유를 주라 하는 것이죠. 그 종의 선택, 가족의 일원으로 계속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라 하는 내용입니다. 그 중에 보면 귀를 뚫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귀를 뚫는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뾰족한 것으로 귀를 뚫어서 피를 내서 바르는 것이긴 하지만 귀라고 하는 것이 듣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순종과 관련된 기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헌신이며 순종하는 그런 표현으로서 귀를 뚫어 평생 주인의 집에 같이 살며 마치 한 가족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허용하는 그런 제도라 할 수 있겠죠. 주인 또 이 종은 그 가정에 살면서 귀를 뚫은 것처럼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고 그 늘 주인과 또 순종하는 관계로 평생 주인으로 모시면서 가족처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아주 특이한 제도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종도 어느 정도 그 가정에서 일원이 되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줌으로 경제적인 약자가 되어서 또다시 종이 되는 그런 길을 막고 예방하고 존중을 받으면서 한 가족의 일원처럼 살아갈 수 있게 하는 제도라, 말씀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아무리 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한 가족처럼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처럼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늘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면에서는 서로가 다 형제요, 자매요, 지체요, 가족인 것을 서로 인정하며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항상 우리는 남이라고 그랬죠. 다른 사람, 다른 집, 다른 가족이라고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 앞에 서면 모든 사람은 다 같이 동일한 거죠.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인 큰 가족, 지구촌 가족, 우주적인 가족, 하나님 아래서 모두가 같은 사람, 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늘 우리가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도 나와 무관하면 왼수처럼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나와 무관할지라도 그리스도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한 가족이요, 하나님의 가족인 것을 생각하며 예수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고 격려하고 힘이 되어주고 하나님을 같이 섬기는 한 지체가 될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들 하나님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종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꼭 종이라고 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우하며 사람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며 살아가야 할지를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종이라 할지라도 사랑하셔서 때가 되면 자유를 주라 하고, 때가 되면 아내를 주어서 한 자녀를 낳고 살게 해주고, 또 그 가정에서 계속적으로 살기를 원하면 그것도 허용해 주시는 특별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가난한 사람, 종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와 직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이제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종을 대우하는 하나님 말씀 통해서 세상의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며 또 어떻게 처신하여야 할지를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 나와 다른 사람, 다른 집에 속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다 같이 한 가족인 것을, 모두가 하나님의 작품이요 하나님의 창조물이요 피조물인 것을 서로 인정하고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총으로 서로 형제, 자매, 지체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함부로 대하지 않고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자녀로 서로 인정하며 존중하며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각자 계속해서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내가 건너야 할 강 거기서 내 죄 씻겼네. 이제 주의 사랑이 나를 향해 흐르네. 깊은 강에서 주가 나를 일으키셨도다. 구원의 노래 부르리 예수 자유 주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호산나 호산나 죽임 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